업그레이드 완료. 업그레이드 완료. 업그레이드 완료. 업그레이드 완료. 업그레이드 완료.
네 우주는 구원받을 것이다.
연구 완료. 업그레이드 완료.
공허 분쇄자가 제거되었습니다.
업그레이드 완료.
배신당한 자들의 복수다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난 쉴 필요 없다. 처치할 적이나 내놔.
업그레이드 완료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업그레이드 완료.
공허 분쇄자 처치 완료.
업그레이드 완료. 연구 완료. 광 업그레이드 완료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저 배신자에게 나의 분노를 보여주어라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첫 번째 수정을 놈의 방어막이 약해졌습니다.
업그레이드 완료.
공허 분쇄자를 제거했습니다.
연구 완료.
네 몸이 새로 얻은 힘은 여기선 아무 쓸모가 없다.
업그레이드 완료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난 전에도 젤나가를 상대하고 죽인 적이 있다.
공허 분쇄자를 쓰러뜨렸습니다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업그레이드 완료.
선택받은 자들은 아몬의 적이 된다.
업그레이드 완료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.
완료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공허 분쇄자가 파괴되었습니다.
다 죽여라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업그레이드
죽음의 함대가 도착했다.
적들이 몰려온다.
우리의 신은 고대 서약을 깨고 우릴 내던졌다.
완료. 업그레이드 완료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업그레이드 완료.
내가 구원을 거부하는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그렇게도 고통을 원한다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내 선사해 주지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업그레이드 완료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전쟁의 함성, 고통의 도구.
완료.
우리가 다른 이들에게 강한 고통을 느껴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하늘에서 죽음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우리가 해냈어.
업그레이드 완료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업그레이드 완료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잘 싸웠다, 친구들이야. 이 틈을 노려 영역을 더 확보해야 한다.
업그레이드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내가 직접 나설 시간이다. 부하들아, 목표는 공허의 수정이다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업그레이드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업그레이드 완료.
우리가 해냈어.
모든 생명은 망가지고 뒤틀린다. 새로 만들어야 한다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
나에 아무것도 몰라.
전쟁
젤나가의 무한의 숨.
내가 시간의 흐름을 방해하고 있다. 공격해라.
관심 없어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내가 시간의 흐름을 방해하고 있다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공격해라.
좋아, 잡았어.
업그레이드 완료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나 같은 걸 상대해 본 적 없을 거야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업그레이드 완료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자비는 없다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이루어질 것이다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업그레이드 완료.
나 같은 걸 상대해 본 적 없을 거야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우리는
죽음의 함대의 힘을 보아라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우리의 병력으로 최대한 버텨보겠다.
업그레이드 완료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내가 직접 나설 시간이다.
우리는 전진한다.
부하들아, 목표는 공허의 수정이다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이루어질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업그레이드 완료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십이 공격 사이언의 신호가
잘 싸웠다, 친구들이여. 이
업그레이드
밖으로 좀 더
틈을 이용
완료.
해야 합니다.
영역을 더 확보해야 한다.
우리는 전진한다.
혼종이 움직이고 있습니다.
마음의
이 분노는 누구도 선택하지 않은 순환의 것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업그레이드 완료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지옥에나 가버려.
업그레이드 완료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우리의 병력으로 최대한 버텨보겠다.
우리는 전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져야 한다.
전진한다. 우리는 전진한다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우리가 해냈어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업그레이드 완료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내 본적은 없을 거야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이루어질 것이다.
업그레이드 완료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훌륭해. 이제 혼종을 마저 없애자.
그게 구원이다. 누구도 선택하지 않은 순환의 끈.
이루 적들이 몰려온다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시간 이상 현상을 만들었다. 지금 쳐라, 전사들이여.
우리의 병력으로 최대한 버텨보겠다.
이루어질 것이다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너의 수정이 과연 내 새로운 힘을 어떻게 받아들일지.
마음을 열어라.
업그레이드 완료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우리의 병력으로 최대한 버텨보겠다.
업그레이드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내가 성령의 망각으로 인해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마음을 열어라.
죽음의 함대가 이 세계에 강림하노라.
이루어질 것이다.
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. 광물이 더
시간이 왜곡된 동안 적을 쳐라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우리가 해냈어.
이루어질 것이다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구원이다. 누구도 선택하지 않은 순환의 끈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좋아, 잡았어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전쟁의 함성, 고통의 도. 네가 다른 이들에게 가한 고통을 느껴보아라.
업그레이드 완료.
마음을 열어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우리는 전진한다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어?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자비는 없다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.
전쟁의 함성, 고통의 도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네가 다른 이들에게 가한 고통을 느껴보아라.
업그레이드 완료.
훌륭해. 이제 혼종을 마저 없애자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그게 구원이다. 누구도 선택하지 않은 순환의 끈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시간 정지 중이다. 적을 쳐라!
업그레이드 완료. 광물이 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좋아, 잡았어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드디어 방어막을 제거했다.
광물이 더 필. 업그레이드 완료.
느껴지나? 최후가 다가온다.
잘 가라.
잘 싸웠다, 캐리건.
아르타니스, 짐.